구월입니다. 아침 날씨가 제법 쌀쌀한데요. 음, 저는 마지막 여름날 여행을 왔습니다. 태풍까지 오고 있고 날씨가 멜랑꼬리하네요. 음, 최고의 짝꿍을 찾아서 키보드와 가장 완벽한 키캡 매칭이라. 음, 이것도 주관성이 강하게 적용되는 부분 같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 몇 달 전에는 밝은 톤 키캡과 누렁이 스타일이 좋았다면 요즘은 어두운 톤이나 원톤 키캡 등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한 녀석 고르기도 힘들어서 음, 딸딸이 아픈데 아들 같은 내 녀석을 소개하려 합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자, 리눅스의 돌고래 투 키보드입니다. <clears throat> 여행지에서 찍다 보니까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뭐 그 전까지 최애 키보드 하나 저한테 꼽으라면 바로 이 녀석 같은데요. 예전에 비싸게 구하기도 했고 이 녀석을 통해서 커스텀 키보드의 참맛을 본 것 같습니다. Prime anodizing을 통해서 뭐 경질 보이나? Dark green과 dark purple로 재 anodizing을 했고, 따로 build한 뭐 미니 타입 기판도 두 장 가지고 있고, 보강판도 피씨 재질, 알루미늄 재질, 황동 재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키캡은 GMK 돌치 일 라운드를 아마 그 덱혜슘 키보드에서 콜라보해서 나온 한글 각인 보시면 한글각인 돌치입니다. 포인트로 또 GMK 벨라폰테 포인트들이 좀 들어갔고 브로봇 아티산이 들어갔습니다. 자, 두 번째 키보드 닫고, 두 번째는 리눅스의, 역시 리눅스의 빈티지 돌고래입니다. 얘는 좀 무겁습니다. 사 킬로그램가 넘는데요. 빌드 완성해서 음, 리눅스에서 아마 제일 최근에 판매한 돌고래라고 볼 수 있고, 어찌 보면 제일 마지막 돌고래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이 녀석은 돌고래 쓰리 디자인과 거의 흡사한 그 옥돌고래라고 불리우는 돌고래, 아, 돌핀 LE 버전을 빈티지 컨셉으로 재해석한 녀석인데요. 잘, 잘 키캡은 오션 돌치라고 있는데요. 오션 돌치 모디얼과 모디얼, 그 다음에 이제 그 GMK 돌치 리본이라고 우리가 흔히 하는 그 리본이 아닌 제한 환생 리본 알파열을 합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티산은 프랑켄 아티산으로 색깔을 맞췄고요. 자세히 보면 음, 이게 돌고래 쓰리, 돌고래 투, 옆 라인이 살짝 틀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이시나요? 아, 이게 촬영 장비가 좀, 음, 자, 세 번째 키보드. 세 번째 키보드는 키너지의 세라투스입니다. 뭐 세라투스 얘는 뭐 좀 재밌어요. 빌드할 때 색상이 다른 폴리싱 처리가 된 황동 무게추가 네 개를 가지고 있고, 또 알루미늄 각각 또 색깔이 다른 알루미늄 보강판, 네, 황동, 황동 보강판, 그 다음에 피씨 보강판, 알루미늄 두 개, 황동 보강판 두 개, 이렇게 해서 기판까지 두 장씩 해서 갖고 있어서 뭐 빌드할 때마다 재밌고, 옆라인이 네 번째입니다. 키캡은 GMK 돌치 리본, 앞서 얘기했던 GMK 돌치 리본 모디열과 이번에는 GMK 오션 돌치 알파를 이렇게 합쳐서 색상 톤을 좀 비슷하게, 각인은 다르지만 원톤으로 맞췄습니다. 그 아티산은 기키 스컬 미틀란 아티산을 넣었는데요. 제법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고. 자, 네 번째. 네 번째 키보드는 자, 유명하죠? 보시나요? 뭐야? Satisfaction seventy-five.
자, 일명 만족이라고 하는 만족 키보드입니다. 만족 칠 호 만족 키보드입니다. 만족, 만족. 얘네들 세 녀석에 비해서는 좀 확실히 가볍습니다. 보강판이, 어, 카본 보강판이 들어갔고요. 음, 깨알 같은 인필을 넣었고, 아티산도 두 개나 들어갔어요. 여기에는 드워프 팩토리의 맥웨일 아티산하고 역시 기키의 이게 아마 흰맨? 흰맨? 흰맨 아티산. 아, 아노다이징을, 재아노다이징을 했는데요. 이게 연질 무광 레드로 했는데 꽤나 색깔이 잘 나왔습니다. 자, 이 네 녀석을 소개했는데 솔직히 여기에서 저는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더라고요. 예전에, 가장 예전에는 돌고래 투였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만족 칠호였고, 여행 오기 전에는 또 이 두 녀석이 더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의 최고 짝꿍? 키캡과 키보드의 짝꿍을 고르자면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다. 딩동댕 땡. 음, 저는 세라투스로 하겠습니다. 지금 땡기는 거는 얘가 지금 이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최고 짝꿍.
음, 그 돌치 리본이 돌치 재환생? 환생? 컨셉에다가 아티산도 가장 최근에 받은 공지에 타-, 참여했던 아티산, 이 미틀란도 약간 그 사후세계 그런 의미가 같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저의 최고 짝꿍 이 녀석으로 꼽았습니다. 끝.